안녕하세요, 김경렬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테슬라 주식 영상에서 테슬라에서 판매하는 데킬라를 사고 싶은데 못 샀다는 이야기를 했었죠. 그런데 이건 뭘까요? 테슬라에서 판매하던 데킬라는 아니에요. 그건 미국에서만 한정 판매했기 때문에 저는 못 샀고요. 여기 있는 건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서 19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디캔터입니다. 테슬라 유튜버인 노이비님이 사시는 걸 보고 저도 한번 <laughs> 사봤습니다. 유리병 하나에 19만원. <laughs> 일론형 덕분에 돈을 좀 벌었으니까 이 정도는 쓸 수 있죠. 이 디캔터에 관심 있으실 테슬라님들을 위해서 제가 언박싱 할 때 찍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테슬라 디캔터를 실제로 본 소감은 솔직히 고급감은 별로 <laughs> 느껴지지 않았어요. 유리병도 단차가 좀 안 맞는 게 테슬라답고요. 홈페이지에도 미리 이렇게 떡밥을 뿌려놨죠. 각각의 디캔터는 수제이기 때문에 고유의 독특한 마감이 특색이며 각각의 제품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나마 제가 괜찮다고 생각한 부분은 박스입니다. 박스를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. 제가 맥북이랑 아이패드 사면서 애플의 포장 기술에 큰 감동을 받았었는데 테슬라도 애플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애플을 벤치마크해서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디캔터는 테슬라 주식으로 큰 수익을 보신 분들이 아니라면 제가 차마 <laughs> 추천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구매하고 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이걸 가지게 돼서 행복합니다. 진심이에요. 제가 예전에는 25,000원짜리 애플 융 사시는 분들을 이해 못했는데 그분들도 나 같은 기분으로 쇼핑을 하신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.
물론 일론 머스크는 애플 융 사는데 돈 낭비하지 말고 사이버 트럭을 닮은 6만원짜리 호루라기를 사라고 트윗했죠. 그리고 이 사이버 휘슬도 순식간에 매진됐고요. 또 며칠 전에는 아동용 전기바이크도 출시했는데 이것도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. 테슬라가 애플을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주주로서 아주 든든합니다. 어쨌든 이 테슬라 디캔터 일반 분들에게는 차마 19만원짜리 유리병을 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저 같은 테슬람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왜?
기분 좋거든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